최근 유행하는 춤 뭐 있나? 또 유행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이런 거 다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? <laughs> 트렌드에 민감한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다 알아야 된다. 한번 검색을 해보자. 이게 뭐라고 검색해야 되지? 최근 유행 춤. <laughs> 아니 왜 2018년이 나오지? 이렇게 검색하면 안 되나요? 뭘 봐야 되지? 틱톡을 봐야 돼? <laughs> 유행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틱톡을 봐야 되나? 아, 나 틱톡 안 보는데 나? 들어가기 싫은데? 틱톡 그 특유의 감성이 나는 적응이 잘 안 되더라. 아, 뭐 그렇게 이상 그냥 뭐 유튜브 쇼츠랑 비슷하네. 3일 전인데 이거 아직 그 BJ 댄스 그게 아직 살아있는 건가? 아니야, 그것도 몇 개월 지나서 이제 지났을 텐데. 새로운 춤, 새로운 변화 뭐 그런 거 없나? 틱톡 유행 춤. 아, 틱톡만 들어가게 해, 자꾸. 이거 틱톡이 계략 아니야 또? <laughs> 19년 인싸춤 모음. 야, 이거 보자. 온나나나 춤, 아기상어, <laughs> 틱톡 춤. 아, 이 그지 같은 틱톡 춤이 이때 나온 거예요? 아, 에브리바디 맥스. 아, 이 그지 같은 틱톡 춤이 이때부터, 아, 이때부터 악이 시작됐구나. 싫다. <laughs> 나 저런 춤만 보면 뭔가 좀 싫던데. 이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싫은 그 느낌 있지 않아요? 그러니까 뭐 어느 부분을 찝어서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싫던데? <laughs> 그냥 영, 영 싫어, 영. 틱톡 춤은 왜 싫을까? 아니, 틱톡이 다 싫은 건 아니야. 또 그냥 평범한 챌린지도 많아요. 유튜브 쇼츠도 그렇고 다 그래. 좀 싫은 게 몇 개 있어. 근데 그게 유난히 틱톡에 좀 많나 봐. 24년 10월 거를 알려줘. 생각보다 그 나는 다양한 사람이 할 줄 알았는데 한 두세 분이 이제 장악하고 있네. 여기도 틱톡도 레드오션이네. 아, 나 이거 몇 번 검색했다고 검색 추천에 삐끼삐끼 춤 나와. 됐다. <laughs> 그냥 나는 어차피 내가 올리는 쇼츠는 딱히 그런 쪽 아니니까 그냥 모른 채로 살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래도 유행을 알긴 해야 되는데. 제목이 <laughs> 금발 미녀들 머리 만지다 삐끼삐끼. <laughs> 미치겠다. 이거 진짜예요? 삐끼삐끼 춤 뉴욕 타임즈도 조명 이거 봐. <laughs> 진짜야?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? 그 야구 선수분들 단체로 삐끼삐끼 하는 건 좀 웃기네요. 이건 분위기 좀 좋다. 아, 이런 분위기는 괜찮아. 진정한 챌린지야. 근데 어그로 오지게 끄는 챌린지는 하, 그게 챌린지의 맛이긴 한데 좀 <laughs> 버티기가 내가 쉽지 않다. 그냥 <laughs> 못 보겠어. 새로운 챌린지가 나올 때마다 항상 쉽지 않아. 나중에 그런 거 해도 재밌겠는데? 챌린지 뭐 이상형 월드컵 이런 거. <laughs> 제일 싫은 걸로 올려. <laughs> 제일 최악의 챌린지 뭐 이런 걸로 올려. 나쁘지 않을 수도?